오늘 밤 제주와 남해안에서 집중호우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이네요. 기상청에 따르면 서쪽에서 저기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는 하층 제트 강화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과 북태평양 고기압 사이에서 다량의 수증기가 유입될 예정입니다. 특히 제주와 남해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비는 오늘 밤 시작해 내일 오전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비는 특히 천둥과 번개를 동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서도 비가 쏟아질 예정입니다. 주의가 필요합니다. 필요... 우리는 제주와 남부 지역의 장마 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차수막 설치 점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비로 제주 지역의 예상 강수량은 오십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남해안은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비는 십사 일 오후에 그쳤다가 십오 일 오전 다시 시작될 예정입니다. 중부지방에 장마가 먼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중부지방에서 남부지방보다 먼저 장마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상변화에 유의해야 합니다. 예상 외의 기온 변화에 따라 비가 계속해서 내릴 수 있습니다. 지켜보며 대비합시다.